여러분, 오늘도 민물장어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. 방금 전에 갔다가 입질을 받아냈어요. 한 마리 입질을 받아냈는데 지금 담을 통을 가져오지 않아서 정신이 없나 봐요. 통을 안 가져왔는데 입질이 왔어요. 잡기 전에 통을 먼저 하나 구해서 한번 바로 잡아서 가보겠습니다. 자, 사이즈가 얼마나인지, 방금 넣자마자 와, 지렁이 하나를 싹 따먹는데 기가 막혔습니다. 자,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. 출발하시죠. 자, 일단 통이 없으니까 통을 한번 구해볼게요. 이거 잡으면 뭐합니까? 통이 없는데. 그래서 통을, 쓰레기 더미에서, 이 통 좋은데 무슨 통이죠? 락스네요. 락스는 안 되죠. 저 일단 여기 박스 하나에 비닐만 있으면 되죠. 입질 참 기가 막힙니다. 잡게 되면 이 안에다가 비닐로 해서 넣을게요. 잡으면 이 안에 넣어서 일단 임시로 가져가 볼게요. 장갑 하나 챙겨야 되고요. 자, 지렁이 챙기고, 낚싯바늘 챙기고 출발하실까요? 바로 앞입니다. 쓰레기가 참 많아요. 아쉽게. 오, 더 좋은 통 있다. 오, 더러운 통. 오, 기가 막힌 통 있어. 바로 여기입니다. 좀 더럽네요. 더럽기는. 에이, 아쉽다. 더러워서. 준비해볼까요, 이제? 오, 됐다. 싱싱한 지렁이입니다. 지렁이. 또 다 따먹었어요.
잡았습니다. 야, 근데 조금 작네요. 작아. 장해. 얘는 그냥 다시 놓아줄게요. 일로 와라. 가자, 집에 가자. 가자. 놔준단 게? 어때? 장어가 힘 좋긴 기가 막히게 좋네. 집으로 가라. 아, 안으로 쑥 숨어버렸네. 잡았는데 <clears throat> 사이즈가 작아요. 아, 아쉽습니다. 다음번에 더 대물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서 성공입니다.